아, 이게 너무 많이 키우진 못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근데 그런 분들이 오히려 정말 만족해 하시는 분도 있고,
일반인 분들이 봤을 때 자연스럽게 시술을 한 경우에는 알아차리기 좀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수술하고 내일부터 술 마셔도 되냐, 내일 골프 치러 가야 된다, 적어도 저는 일주일 이상은 술, 담배 줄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커지면은 길이가 길어지나요? 그러면 저희들이 항상 명확하게 설명드려야 되는 부분이, 안녕하십니까, 메가비뇨의학과 신림역 원장 박준명입니다.
안녕하세요. 메가비뇨의학과 인천점 정태성입니다.
안녕하세요. 메가비뇨의학과 약수점 김대희입니다.
굵기는 명확하진 않은데 보통 11, 2, cm? 근데 이게 음경 길이 굵기에 대한 평균이 사실은 재기가 좀 명확하지가 않습니다. 발기가 된 상태에 따라서 좀 다르기 때문에 대략적인 통계에 따르면 12, 3cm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
흔히들 알고 계시는 휴지심보다 약간 가느다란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정도가 이제 우리나라의 평균 굵기인 것 같습니다.
심리적으로 또는 컴플렉스가 있어가지고 크기가 남들보다 정말로 작아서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또는 보면 깜짝깜짝 놀랄 만큼 이제 있으신 분들께서 하시는 경우도 꽤 많습니다. 뭐 비율로 따지자면은 뭐 거의 반반인 것 같습니다.
상대방 분에 대한 만족감을 좀 증대시키기 위한 목적으로 하는 게 아닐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또 링 같은 걸 많이 써서 차이가 명확하게 많이 났습니다. 근데 요새는 진피라든지 필러는 좀 자연스럽다고 해야 될까?
일반인 분들이 봤을 때 자연스럽게 시술을 한 경우에는 알아차리기 좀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원래 크신 분이다 이렇게 보실 수도 있죠.
최근에는 시술의 용이성 혹은 자연스러움 때문에 아무래도 필러를 좀 많이 찾으시는 추세인 것 같습니다. 대체 진피도 자연스러움은 있지만 아무래도 수술이기 때문에 한 일주일간은 소독도 해야 되고 관리가 필요하거든요. 그런 면에서 필러가 조금 더 장점이 있다라고 보고 최근에는 선호도가 조금 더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10년, 20년 전에는 링 같은 걸 좀 많이 하셨다고 하시는데, 요새는 이제 젊은 친구들이 본인도 아프지만 상대편도 링 같은 경우는 딱딱하기 때문에 통증이 좀 있어서 필러나 이제 진피처럼 좀 자연스럽고 통증이 덜한 이제 이런 걸 많이 하는 추세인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가격대 때문인지는 몰라도요. 그래도 아직까지도 실리콘, 링, T링 이런 쪽이 개수는 제일 많고요. 그 다음이 필러, 그 다음이 진피 순으로 분포되는 것 같습니다.
진짜 궁금한데 아직도 링 많이 하세요?
링은 저는 제일 개수가 많은 것 같습니다.
하시고 나서 통증 때문에 빼신 분들은 많이 없나요?
빼러 오신 분들이 꽤 있죠. 시술 전에도 말씀을 드리긴 합니다. 내가 강해지고 내가 커져서 상대방이 좋아할 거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파트너분께서 좀 아파하실 수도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모르겠지만 가격 적응성, 시술의 간편함 이런 것 때문에 저는 아직까지는
확대 효과는 아무래도 제일 확실하잖아요.
확실하죠. 필러 같은 경우에는 실리콘보다는 가격은 조금 있고, 물론 자연스럽게 또는 양에 따라서 아주 크게 해드릴 수도 있겠지만은 6개월에서 1년, 1년 6개월 정도 지나면은 뭐 반 정도 그 이상 흡수될 수 있다라고 설명드리면은 가성비, 가격 대비 나중에 재시술이 필요한 부분 이런 것 때문에 조금 멀리하시는 것 같기도 하고, 진피 같은 경우는 뭐 현재로서는 가장 좋은 시술이고 가장 고가의 시술이라서 권해드리는 경우도 있지만은 부담을 느끼시는 것 같습니다.
각각의 장단점이 다 있는 것 같습니다.
장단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포경술보다는 훨씬 더 덜 아프다고 말씀드리고, 그 세 개 중에 뭐 링이 어떻게 보면 제일 통증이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이 진피. 하지만 많이 아프진 않아요. 그리고 필러는 거의 안 아프죠.
진피 같은 경우는 진피 패드를 우리 백막이라고 하는 부분에 이제 꼬매서 고정을 시켜 놓습니다. 그래서 발기가 되는 경우에 이렇게 당김으로써 통증을 호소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많이 아프다, 뭐 괴롭다 이렇게까지 표현하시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대체 진피 같은 경우에 어느 정도 이제 반영구적이라고 설명을 드리고요. 다만 이제 필러 같은 경우에는 빠르면 한 2년 이내, 길면은 한 5년 정도까지 흡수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건 이제 환자분에 따라서도 경우에 따라 다를 수 있을 것 같아요.
기억에 남는 몇몇 환자분들이 있는데, 아, 이분은 정말 수술이 필요하다. 근데 이제 무작정 키울 수는 없습니다. 크진 않으신 분들은 거기서 조금 더 커지는 거고, 많이 크신 분들은 조금 더 이제 많이 키울 수 있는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이제 워낙 작았기 때문에 하고 나서도 아, 이게 너무 많이 키우진 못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근데 그런 분들이 오히려 정말 만족해 하시는 분도 있고, 대체적으로는 다 만족을 하십니다.
작은데 크게 한 분들이 만족도가 훨씬 큰 것 같고요.
훨씬 크죠.
큰데 더 크게 하는 분들은 사실 안 좋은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워낙 기대가 크셨던 분들이라서 그렇습니다.
초창기에는 제가 해드리면서도 이거 하면은 좋으실까라는 생각을 하면서도 의사 입장에서도 만족하실까라고 궁금해 하셨는데 대부분은 만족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그렇죠. 예.
보통 이제 부작용이 있냐고 많이 물어보시죠. 그래서 아무래도 외부 물질을 넣는 수술이다 보니까 한번 염증이나 이런 게 생기게 되면 아무리 좋은 약을 쓰고 소독을 열심히 해도 잘 좋아지지 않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수술을 아무리 잘 해도 어쩔 수 없는 부분이고요. 그런 것만 이제 잘 넘어가게 되면은 대체적으로 만족도는 높은 수술이에요. 그리고 이게 발기랑 연관이 있는지 물어보시는 경우들이 간혹 있어요. 발기는 이제 해면체 안쪽에 피를 채워 넣는 행위고, 진피, 필러 모두 마찬가지로 해면체 바깥쪽에 이제 시술을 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실제적인 발기랑은 연관성이 없다. 뭐 좋게 하기도 나쁘게 하지도 못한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수술하고 내일부터 술 마셔도 되냐, 내일 골프 치러 가야 된다, 뭐 이러신 분도 있는데, 저는 이제 간단한 시술, 수술이라고 말하긴 하지만 그래도 수술이긴 합니다. 그래서 뭐 진피 같은 경우는 염증 관리를 꽤 타이트하게 해야 되고, 링도 들어가면 염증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적어도 저는 일주일 이상은 술, 담배 줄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커지면은 길이가 길어지나요? 그러면 저희들이 항상 명확하게 설명드려야 되는 부분이 평상시 길이는 길어 보일 수 있으나 발기시 길이는 영향을 주지 못합니다라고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궁금한 게 요새 젊은 친구들은 별로 이런 생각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40, 50대 어르신도 조금 그렇고, 제가 지금 10년 조금 넘었는데 요새 남성수술
아무래도 발육이 좀 좋다 보니까 이미 충분히 만족할 정도인 거 아닐까요?
그런 부분도 분명히 있어요. 네, 지금 중학교, 고등학생들 보면 깜짝깜짝, 네, 놀랍니다.
대체적으로 만족도가 높은 수술입니다. 그래서 간단한 시술부터 효과가 확실한 수술법까지 다양한 방법들이 있으니까 충분한 상담을 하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환자분들이 오시면서 아무래도 이제 좀 창피하기도 하고, 또 이제 친구분들이 워낙 수술 얘기를 하면 좀 과장돼서 얘기를 하기도 하고, 통증이 너무 심한 거 아니냐 뭐 이런 걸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통증이 그렇게 심하지도 않고 자기한테 맞는 수술법이 있고 자기가 생각이 있다라고 하면 수술하시는 것도 괜찮고, 주저하지 말고 비뇨기과를 찾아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저희들이 뭐 병원에 방문하신다 그래서 바로 막 강요해서 강매해서 수술하지는 않으니까요.
예.
꼭 필요한 경우에만 추천드리고 있고, 마음 편안하게 내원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